요즘 금융계에서 정말 뜨거운 주장이 하나 있죠. 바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비트코인 하락장이 없을 거다라는 건데요. 와, 정말 담대한 예측이죠. 오늘 저희가 이 주장이 과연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인지 아니면 정말 근거가 있는 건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진짜 궁금한 건 이거죠. 이천이십육 년에 비트코인 하락장이 정말 안 올까? 이게 그냥 희망회로 돌리는 걸까요? 아니면 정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현실적인 전망일까요? 지금부터 이 강력한 주장이 어떤 논리 위에 서 있는지, 그리고 최신 데이터랑 비교했을 때도 과연 말이 되는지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도대체 왜 이런 하락장은 없다는 주장이 나왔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짚어볼 거고요. 그리고 이 주장을 떠받치는 아주 중요한 세 개의 기둥이 있어요. 바로 유동성, 기관 투자, 그리고 규제. 이 세 가지를 하나씩 뜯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이천이십육 년 시장을 가장 현실적으로 한번 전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하락장 불가론의 핵심 논리가 뭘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시장에 엄청나게 강력한 호재들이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동시에 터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랑은 아예 차원이 다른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구조적인 강세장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런 믿음인 거죠. 말 그대로 비트코인을 위한 퍼펙트 스톰이 오고 있다. 바로 이겁니다. 실제로 raoul pal 같은 아주 유명한 분석가들은 이런 말까지 했어요. 모두가 이제 끝났다고 확신하는 바로 그 순간, 사실은 끝난 게 아닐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들은 이제 비트코인의 그 사 년 주기 사이클 있잖아요. 그게 깨졌다고 보는 거예요. 지난 십 년 넘게 이어져 온 거대한 경제 흐름을 보면 그냥 예전처럼 어 이제 떨어질 때 됐지 하고 예측하는 건 너무 낡은 생각이라는 거죠. 이 강세론이 왜 이렇게 설득력 있게 들리냐면요. 이게 그냥 한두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글로벌 유동성부터 시작해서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 자금 유입, 또 규제가 풀릴 거라는 기대감까지 이런 강력한 상승 동력이 무려 일곱 가지가 넘게 그것도 동시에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게 거의 뭐 시장에서 돈이 마르지 않는 무한 매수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둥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바로 유동성 엔진입니다. 이 논리는 사실 아주 간단해요. 지금 전 세계 정부랑 중앙은행들이 돈을 계속 찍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럼 그 풀린 돈이 다 어디로 가겠어요? 결국 비트코인 같은 자산으로 흘러들어와서 가격을 계속 밀어 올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이 주장을 보면 왼쪽은 아주 명확하죠. 국가 부채가 너무 많으니까 정부는 돈을 풀 수밖에 없다. 아주 심플합니다. 그런데 오른쪽 현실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상황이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당장 미국 제조업 경기가 꺾이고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들면 연준이 함부로 돈을 풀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돈이 무한정 공급될 거라는 가정이 생각처럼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딱 봐야 할 숫자가 바로 이겁니다. 사십칠 점 구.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인데요. 기준선이 오십이거든요. 근데 오십 아래로 내려갔다는 건 경제가 지금 쪼그라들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예요. 그럼 상식적으로 경기가 안 좋으니까 돈을 풀어야 하는데 문제는 섣불리 풀었다가는 인플레이션이 다시 미친 듯이 치솟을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뭐 돈을 풀 수도 없고 그렇다고 꽉 조일 수도 없는 정말 진퇴양난의 상황인 겁니다. 결국 무한 유동성이라는 장밋빛 가설이 차가운 현실의 벽에 딱 부딪힌 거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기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기관들의 관문이 열렸다는 주장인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비트코인 이티에프 같은 상품들 덕분에 이제 기관들의 어마어마한 돈이 비트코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일방통행 고속도로가 뻥 뚫렸다는 겁니다. 이 주장도 사실 들어보면 아주 간단해요. 예전에는 기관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려면 되게 복잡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티에프가 있으니까 그냥 주식 사듯이 너무 쉽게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한마디로 과거에 있던 모든 귀찮은 장벽들이 싹 사라졌으니 이제 돈이 쏟아져 들어올 일만 남았다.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차트가 아주 중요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 일월 데이터를 보니까 이티에프가 일방통행이 아니었습니다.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는 양방향 문이었던 거죠. 물론 처음에 돈이 엄청나게 들어온 건 맞아요. 그런데 시장 분위기가 살짝 바뀌니까 보시는 것처럼 상당한 돈이 빠져나가기도 했습니다. 즉, 돈이 들어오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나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명백한 증거인 셈이죠. 물론 기관 투자를 얘기할 때 이티에프가 전부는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트래티지라는 회사처럼 꾸준히 비트코인을 사모으는 기업도 있고요. 텍사스주처럼 아예 비트코인을 준비자산으로 추가하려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심지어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 채권을 발행하려는 곳도 있죠. 그러니까 이티에프 외에 다른 형태의 기관 참여는 계속 늘고 있다는 점, 이 흐름 자체는 여전히 강세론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근거가 맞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둥입니다. 규제의 잠금 해제. 이건 뭐냐면요. 딱 하나의 법안만 통과되면 마치 거대한 댐의 수문이 활짝 열리는 것처럼 금융 시스템의 모든 돈이 비트코인으로 쏟아져 들어올 거다라는 엄청난 기대감입니다.
그 기대의 한가운데에 바로 이 클래리티 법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디지털 자산에 대한 규칙을 아주 명확하게 정해주는 법안이에요. 강세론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법안만 통과돼봐라. 그동안 불확실해서 눈치만 보던 거대 은행들, 금융기관들 전부 다 이 시장으로 뛰어들 거다. 한마디로 본격적인 게임 시작의 신호탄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이 법안에 대한 분위기가 정말 순식간에 바뀌었다는 겁니다. 올해 초만 해도 이건 무조건 통과된다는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상황이 바뀌어서 지금은 상당한 지연에 정치적인 불확실성까지 커진 상황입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할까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이겁니다. 분명히 확실한 호재, 상승 촉매제라고 생각했던 이 규제 문제가요, 이제는 완전히 안개 속에 갇힌 단기 리스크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언제, 그리고 과연 어떻게 통과될지, 이게 지금 시장의 가장 큰 불확실성 중 하나가 된 거죠.
네, 지금까지 우리는 하락장 불가론을 떠받치던 세 개의 큰 기둥들을 하나하나 다 살펴봤고요. 현실 데이터랑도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우리는 이천이십 년 시장을 과연 어떻게 봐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락장 불가론이 완전히 틀렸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쭉 뻗은 고속도로일 줄 알았는데 막상 가보니까 훨씬 더 구불구불하고 안개도 낀 그런 예측하기 힘든 길이 되었다는 거죠. 유동성이나 기관 투자 같은 근본적인 힘은 여전히 강력해요. 하지만 경기 둔화 그리고 규제 지연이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나타나면서 그 속도와 방향이 훨씬 더 불확실해진 겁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는 도대체 뭘 봐야 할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세 가지 변수인데요. 첫째, 경제 데이터가 다시 좋아지는 신호를 보내는가? 둘째, 멈춰버린 규제 논의가 다시 앞으로 나아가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티에프 자금 흐름이 들쭉날쭉한 걸 멈추고 꾸준하게 순유입으로 자리를 잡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 결국 이천이십육 년 시장의 방향키를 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거대한 상승의 힘들은 완전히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 단지 조금 지연되고 있는 것뿐일까요? 만약 후자라면 그 힘이 과연 언제 폭발할 것인가? 바로 그 타이밍이 이천이십육 년 시장의 운명을 가릴 수십억, 수백억 달러짜리 질문이 된 셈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